설 연휴를 앞둔 관망 심리가 우세한 가운데 코스피 지수는 연저점을 경신하며 약세로 마감했습니다. 엔화 약세가 진정된 덕분에 IT와 자동차 등 일부 수출주가 선전했지만 전체 시장 분위기를 돌려세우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. 코스피는 전날보다 4.42포인트, 0.23% 하락한 1931.77에 거래를 마쳤습니다. 개인과 외국인은 각각 151억 원, 722억 원 순매수한 반면 기관은 851억 원 순매도했습니다. 업종별로는 비금속 광물과 운수창고는 상승한 반면 전기가스, 음식료 업종은 하락했습니다. 삼성전기는 엔화 약세가 진정된 가운데 갤럭시 S4의 조기 출시설과 1월 IT 수출 호조 소식이 전해지며 3% 상승했습니다. 코스닥 지수는 0.16% 내린 501.78에 마감했습니다. 덕산하이메탈과 SFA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증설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에 5% 이상 급등하며 강세를 이어갔습니다. 이다슬 한국투자증권연구원은 내일 증시도 설 연휴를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질 것으로 본다며 대형주보다는 코스닥 우량 종목에 관심을 가질 시기라고 말했습니다. NewsTomato 허준식입니다.